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
얘가 면역이 있고,
배덕한 자여, 두려워하라.
일단 저거 면역 없애죠.
짐의 심판을. 더 많은 일을 구제하겠습니다. 악인을 응징하고 약자를 지켜내겠습니다.
그냥 3스킬, 2스킬 안 써도 돼요. 상대 저거 탈도끼 나오면.
별의 가호가 있으라. 의심은 곧 죄악입니다.
의심이 곧 최악입니다.
어리석은 불신자들을
속박 걸어가지고 얘 행기 증가도 못하게 하고,
지고 별의 심판을 각오하라고.
제 총은 표적을 놓치지 않습니다.
사쇄로 행계에 땡길 수 있지 않을까요?
누가 쓰러질지 결판을 내죠.
얘 딱 잡으면 내가 먼저 오지 않을까?
도망칠 생각 마시죠.
그리고 추가 턴 얘 없앴으니까
징벌하겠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주세요.
쉴드 채널 없애본 건데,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그 얘부터
무모하고 어리석구나.
별의 의지만이 유일한 구원입니다.
유일한 구원입니다. Good. 희망의 보로 확인했어요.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에테르노스 그런 거 아니야. 디립에서 밀어줍니다.
배덕한 자여, 두려워하라.
아이고, 지금 소울번이 6개나 있네요.
짐의 심판. 도망칠 생각 마시죠.
저항은 좀.
참회의 시간입니다. 저를 믿고 따라주세요. 악인을 응징하고 약자를 지켜내겠습니다.
그리고 상대방 행계를 밀어요. 얘가
다시 싸우세요.
밀렸죠? 이러면은 제가 먼저 옵니다.
성전이 시작되는군요.
성전이 시작되는군요.
그대에게 내릴 거룩한 시련. 감내하고 만끽하세요.
밋밋한 얼굴에 한심한 포즈라니. 네가 망친 옷값은
아, 저항이요? 디립에는 행계 밀렸으면 이것도 안 보고 끝났지.
숨으로 받겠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가죠? 핫!
얘들아, 준비해. 방해하지 마세요.
잘 버티네요.
우리의 인형극이
사실 이러다가 협곡 나갔으면 망했어.
막을 내릴 때가 왔군요.
명가!
이번엔 내 차례.
더 많은 일을 구제하겠습니다. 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
둥, 둥, 둥.
영광으로 알거라.
Good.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
무릎 꿇을지어다. 아, 그러네요. 홍황밍 있으면은 데미지 감소도 적용 안 되잖아요.
저를 믿고 따라주세요. 징벌하겠습니다. 도망칠 생각 마시죠. 확실한 목표가 있기에 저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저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잘 걸렸죠?
믿음을 가지세요. 무상은 가볍게.
너의 마지막 부채질이다. 그것은.
의심은 곧 죄악입니다.
의심은 곧 최악입니다.
어리석은 불신자들에게 지고 별의 심판을. 기대해도 좋아.
탕.
적에게 자비는 없다.
Good. 어?
방해가 배제.
마무리해라.
하찮은 목숨을 과분한 죽음을 주지.
Good. 횡계 밀어버리면 되거든요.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일단 이거로 얘 버프를 최대한 없애줄게요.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만류. 처절히 느껴보거라.
저저리 느껴보거라.
더 많은 일을 구제하겠습니다. 참회의 시간입니다.
오케이.
도망칠 생각 마시죠.
도망칠 생각 마시죠. 그리고 행계 밀어버리면 돼요. 저 적중 좀 높거든요.
당신이 쌓은 죄가 스스로를 무너뜨릴 겁니다.
진실의 빛을 따르세요.
아, 근데 이거 좀 아쉽네.
다시 싸우세요.
잠깐만. 폭탄이 얘한테 들어가면 되게 좋은데.
방심하지 마세요.
어?
성전이 시작되는군요.
성전이 시작되는군요.
당신이 지은 수많은 죄.
속박 행계 못 땡기게.
회개할 시간입니다. 단숨에 진압하죠.
퓨! 퓨!
놓치지 않을 겁니다. 내리어라, 꽃의 검이여.
촤. 붕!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이것이 제가 드리는 구원입니다.
저를 믿고 따라주세요.
톡!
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 피하는 게 좋을 거다.
용건이 있나요?
아직도 짐에게 대적할 자가 남았나.
아주 좋군요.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그냥 엘리 거 한번 뺄게요. 이거는
배덕한 자여, 두려워하라.
어차피 전에 야타를 골라놨으니까 이것 때문에.
짐의 심판.
더 많은 일을 구제하겠습니다. 죄인을 파멸할 뿐입니다. 용서하지 않습니다. 확실한 목표가 있기에 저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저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별의 사우가 있으라. 의심은 곧 죄악입니다.
의심은 곧 최악입니다.
어리석은 불신자들에게 지고한 별의 심판을.
해제하기에는 너무 많은 디버프가.
숨을 끊어주마. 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남국이 패시브 빠졌죠? 별레나가 때리면서 효조 무시로 얘 패시브까지 빼버린 거야.
짓밟아주지.
칭!
아직 늦지 않았다. 목숨을 구걸해 보아라.
도망칠 생각 마시죠.
톡!
감히 짐에게 대항.
Good!
저를 믿고 따라주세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세요.
참회의 시간입니다. 도망칠 생각 마시죠.
그리고 이게 <laughs> 왜 되냐는 이유가 엘릭은 하나밖에 해제가 안 되는데 반각이 남아있으면 그 다음 거를 못 버티더라고.
악인을 응징하고 약자를 지켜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야타까지 준비를 해왔습니다. 상대가 엘릭이 나올 거예요 예상해가지고 이렇게 반각이 남아버려요. 그럼 이 상태에서 나는 디버프가 안 걸리고 믿음을 가지세요 하면서 땡겨있지.
부디 저희를 굽어살피소서.
그리고 방어력 감소 걸린 상대들을 그냥 3스킬 해가지고 한 번에 참회를 시키는 겁니다.
그대에게 내릴 거룩한 시련 감내하고 만끽하세요.
이거 감미하고 만끽하세요.
상황이야. 도와줘.
가겠습니다.
얘들아, 준비해. 당신은 제 도시에
아주 좋죠.
필요하지 않아요.
아, 그리고 이게 마도사라서 마도사 열광 속도 받는 것도 효과가 있어요.
내 정말 피를 묻힐 시간이군.
원래대로였다면 제가 속도를 졌을 거야.
온 세상이 별의 의지로 물들고 있군요.
근데 플러스 7이 됐으니까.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자, 일단
운명에 대항한 자의
잠비 때리죠.
처절을 느껴보거라.
아딘 때려도 됐었는데
더 많은 일을 구제하겠습니다. 징벌하겠습니다. 도망칠 생각 마시죠.
도망칠 생각 마시죠.
당신이 쌓은 죄가 스스로를 무너뜨릴 겁니다.
스스로를 무너뜨릴 겁니다.
다시 싸우세요.
얘 거를 맞아도 저도 아, 맞다.
의심은 곧 죄악입니다.
반격 안 하지?
칭!
당신이 지은 수많은 죄 회개할 시간입니다.
회개할 시간이.
지킬 것이 있는 한 지지 않아.
의심은 곧 최악입니다. 신도님, 별레나를 잡아서 반격을 하시겠습니까? 하지만 지오 어떻게 하시게요?
눈치차렸을 때는 이미 끝나 있을 거야.
에? 아니 제나를 때린다고요?
걱정하지 마.
하지만 못 잡았죠? 반격 안 나가죠.
저를 믿고 따라주세요.
Good!
당연한 임무다.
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
아무것도 안 떴어요.
대답 감사해.
데스나한테 하겠습니다. 에이, 설마 저항을 안 챙겼겠어?
짐의 심판.
약간 수월파라는 메시지는 봤거든요.
도망칠 생각 마시죠.
하긴 해야 돼. 얘 거 맞긴 맞아야 돼. 괜찮아. 다시 밀면 되거든요, 저거.
죄인을 파멸할 뿐입니다.
아이들이 도와줄 거예요.
오케이, 딜폴리 괜찮아요.
저를 믿고 따라주세요.
그리고 이거로 밀어버려요.
당신이 쌓은 죄가 스스로를 무너뜨릴 겁니다.
스스로를 무너뜨릴 겁니다.
별의 평가 있으라. 부디 저희를 굽어 살피소서.
부디 저희를 굽어 살피소서.
어리석은 불신자들에게 지고한 별의 심판에.
내 차례인가?
이제
한개요.
모두 끝나가지.
그리고 나머지 잡아주면은 팡.
결국 그대도
준비됐습니다.
Good.
환중이지.
인도자 제나 리뷰. 일단은 인도자 제나 리뷰고 스펙은 이렇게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기억각인을 최대한 본인 적중해가지고 적중을 최대한 높게 땡겼어요. 그리고 얘 속도가 290이 나옵니다. 290이 나오는데 이번에 이제 실레나 열광 패치 그거 해가지고 여기서 7 보너스 받아가지고 297까지 돼. 그래서 막상 느린 것 같으면서도 그렇게 느리지가 않아요. 이번 메타의 최대 수혜자랄까? 그리고 여기다가 내가 속도 깔창 하나만 깔아줘도 질리랑 뭐 라이카랑 그런 애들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거야 이제. 그게 좋았고, 그리고 아티팩트는 타그엘을 꼈습니다. 타그엘을 낀 이유는 이 스킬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 턴 발생해가지고 3스킬 딱 하면은 연계가 돼요. 그래서 상대가 면역이 있어. 그러면은 강화 효과를 1턴 감소시키고 그리고 2턴간 동상을 발생시킵니다. 동상은 아우리우스나 용맹의 증거 같이 그런 데미지 분배 감소 그런 거를 전부 다 무시하는 효과. 그 다음에 아군한테는 면역 걸어주고 본인 추가 턴. 그래서 추가 턴을 잡고 광역기 해가지고 방어력 감소를 걸어요. 그리고 100% 확률로 행동 게이지를 밀어버려. 이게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했고, 일단 뭐 당연히 선턴잡이로 사용을 했습니다. 선턴잡이로 사용을 했고, 누구랑 같이 썼냐면 그냥 대부분 이런 애들이랑 같이 사용을 했어요. 내가 턴을 잡아가지고 그 다음 뭔가를 만들 수 있는 애들. 근데 이제 지금 막 그런 분들이 있을 거야. 아니 기본 속도 111인데 선턴잡이로 쓰면 빡세지 않냐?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해결하려고 제가 선픽으로 지오를 무조건 가져가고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대방은 웬만해서 속도 싸움 할 정도 빤 애들 있잖아. 이제 뭐 암시더나 란이나 그런 애들. 그런 애들 가지고 꺼내기가 부담스러운 거야. 근데 나는 얘 가지고 빌드업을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상대가 막 속도 싸움을 그렇게 많이 한 적은 없었어요. 내가 지오를 가져간 다음에 얘를 빌드업을 했으니까. 근데 이제 지오한테 영향 안 받는 속도 애들 해봤자 누구 있어? 불디카, 라이카 그런 애들이랑 충분히 속도 싸움 할만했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썼고, 일단은 별의 신탁 엘레나랑 정말 많이 썼어요. 왜냐면 얘가 피해 분배 효과 무시 달고 방어력 감소 걸고 그 다음에 행동 게이지 증가를 시켜줘. 그래 턴을 잡고 얘가 딜을 하는 거야. 아니면 이제 남국의 이세리아가 상대 면역 다 벗겼으니까 폭탄 걸고 잡고. 자 이제 근데 이러면은 그럴 수 있지. 이거를 딱 보고 아 아니 이대 엘릭이랑 디리벳이랑 조에릭이랑 그런 거 나오면은 답 없지 않나? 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엘릭 나왔을 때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엘릭을 나왔을 때 제가 그거를 대처해가지고 야타를 골라놨어요. 왜 야타를 골랐냐? 제가 그냥 디버프를 걸어. 그 다음에 이제 때려. 그럼 얘가 등가 교환을 쓰지. 그럼 무작위 디버프가 걸리긴 하는데 그거 야타가 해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딜을 하면 돼요. 근데 이제 그러면 아니 그 다음에 엘릭 어떻게 잡냐라고 한다면 엘릭은 애초에 디버프가 하나밖에 해제가 안 돼. 그래서 어떤 상황이 일어나냐면 얘가 동상을 걸잖아요. 그 다음에 반각을 걸어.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동상이 없어지고 반각이 남아요. 그래서 그 반각이 남아있는 상태일 때 한 번에 잡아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엘릭 대처를 했고, 디리벳 같은 경우는 이제 디리벳이 행동 게이지가 본인이 증가하죠. 이거 40% 증가? 근데 제나 스킬이 오히려 행동 게이지를 밀어버려요. 그래가지고 디리벳이 턴을 못 잡아. 해서 그렇게 디리벳 견제까지 했어. 자 그리고 똑같은 개념으로 폴리티스가 이제 제가 이 스킬을 딱 써가지고 상대방의 공격이 아닌 스킬 해가지고 동상을 딱 걸었을 때 폴리티스가 반응해가지고 행동 게이지가 증가를 해도 그 다음에 내가 3스킬을 써가지고 오히려 폴리티스를 반대로 또 밀어버렸어요. 해서 그런 식으로 애들 견제를 하면서 썼습니다. 그리고 고정배는 현바랑 벨리안 걔네들 해가지고 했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되게 좋았어요. 어제 레이랑 비교를 하자면 제나가 한 진짜 제가 한 200배 낫다고 하려 했는데 0에서 200을 곱해도 0이죠? 제나가 훨씬 낫네요. 이거는 몇 배 더 좋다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레이는 0이기 때문에. 장점. 일단 장점부터 제가 짚고 가자면 얘도 라이카처럼 선택지가 있어요. 2스킬이나 3스킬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 이게 뭐냐? 제가 아까 이제 얘를 고르니까 상대가 상대방의 인도자 제나가 나왔네? 그러면은 나는 이거 달토끼 도미네 해가지고 얘가 이 스킬을 쓰면 내가 추가 턴 해가지고 쉴드랑 면역 딱 두르고 버텨야지 했는데 나 이 스킬 안 쓰고 그냥 3스킬 쓸 거야. 그런 식으로 해버릴 수 있어. 그래서 단일 선택지가 아닌 내가 원하는 대로 게임을 할 수 있어. 이게 되게 좋았어요, 진짜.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이 스킬이 비타격이야. 이거 아까 보셨죠? 상대가 잔영의 비올레토를 딱 골라가지고 버티려고 했어. 근데 제나가 딱 턴 잡고 그냥 1턴 감속 공격이 아닌 스킬 딱 해가지고 잔비 위에 있는 회피 버프가 싹 없어져. 그래서 그런 잔비에 대한 부담감도 없었고 그것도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상대방의 이제 막 내가 버티려고 기사 같은 거 골랐어. 뭐 아우리우스나 데미지 감수나 그런 것도 동상으로 다 무시할 수 있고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정말 좋았습니다. 근데 단점. 저보고 만약에 인도자 제나의 단점을 뽑으라고 하면은 속도랑 저항 딱 두 가지일 것 같아. 근데 이제 그럴 수 있지. 아니 아까는 뭐 290에다가 이거 보정받아가지고 297이면 할만하잖아요 라고 하는데 그래도 결국 속도 싸움을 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제가 그 단점을 커버하려고 지오를 가져가면서 플레이를 했지, 상대가 딱 지오가 나와버리면 그냥 얘를 못 써. 네, 그런 거는 당연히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래서 당연히 속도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었고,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저항. 어쩔 수 없어요. 저항은 방어력 감소가 저항이 뜬다? 그럼 데미지가 안 박혀가지고 뭐 딜부족으로 질 때도 있었고, 그리고 동상이 저항 뜨고 아니면 이제 뭐 이런 강화효과 1턴 감소와 저항 뜬다? 이런 건 어쩔 수 없었어. 그래서 얘는 단점이 딱 저 두 가지였어요. 그리고 심지어 얘는 아레나에서도 되게 좋았어. 제가 아레나 한 판 다시 보여드릴게요. 상대가 조금이라도 눕는다?
내가 상대하지.
더 많은 이를 구제하겠습니다.
바로 제초하러 가는 거예요.
믿고 따라주세요. 참회의 시간입니다.
이거로 이렇게 호위 버프가 없어지고 애들 다 동상 걸렸죠?
도망칠 생각 마시죠.
이러면은 피해 분배 효과 못 받습니다.
확실한 목표가 있기에 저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얘가 반각 걸어줘요. 반각.
믿음을 가지세요. 의심은 곧 죄악입니다.
지금 보면은 80% 확률인데 얘네 둘은 안 걸렸고 얘네 둘은 걸렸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한 그 저항에 대한 부담감이 이거를 말한 거야.
당신이 수많은 죄 회개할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뭐 뒤에 오는 애들 가지고 잡으면 돼요. 이거는.
죽음을 넓게 뚫는 나약함을 용서할 수 없. 종극의 시간.
이러면은 뭐다? 컴 까기도 정말 쉽다. 컴 까기가 아니네.
운명을 받아들여라.
아레나도 정말 쉽다.
꼭 승리하겠습니다. 누가 쓰러질지 결판을 내죠.
이지.
징벌하겠습니다.
동상.
저를 믿고 따라주세요.
그리고 지금 행동 게이지 증가가 있었죠?
악인을 응징하고 약자를 지켜내겠습니다.
이거 공격력 제일 높은 애. 반각이 아무도 안 걸렸네요.
전장에 각오가 있기를. 다시 싸우세요.
이러면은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 어쩔 수 없어.
방심하지 마세요. 부디 저희를 굽어 살피소서. 그대에게 내릴 거룩한 시련을 감내하고 만끽하세요.
반각이 아무도 안 걸려가지고 당황스럽긴 한데 괜찮습니다.
단숨에 진압하죠. 뒤를 맡기죠.
갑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쫓아오네요. 지금이에요. 좋네요. 용건이 있나요? 덥고 습하고 시끄럽고 바다는 역시 흐르네요.
괜찮습니다. 굳이 뭐 딜로 찍어 누르지 않더라고 해도 이런 식으로라도 할 수 있어.
최선을 다하죠. 빈틈을 노리죠.
그 얘 가지고 하면은 한 번 더, 두 개.
피어날 시간입니다.
이러면은 릴리아스 자살쇼 하죠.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와!
더 많은 이를 구제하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
이제 다시 원래 임무로 돌아.
점수 9점 주겠습니다. 여기에는 살짝 가산점이 있어요. 원래 다른 영웅이었다면 여기다가 좀 뭐 마이너스가 됐을 거야. 근데 제가 점수를 높게 준 이유는 첫 번째, 삼성이야. 뭐라고라 X. 저는 이거를 되게 크게 봐요, 진짜. 그리고 두 번째, 마도사 열광. 원래대로라면 한 7점에서 8점 정도 고민을 했을 텐데 얘가 삼성이라서 뭐라고라를 하나도 안 먹고, 그리고 이번에 마도사 열광 시즌 혜택을 받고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가지 때문에 점수를 조금 높게 줬습니다. 이제 뭐 물론 속도 싸움 해야 되고 그런 거는 뭐 밴 픽에서 알아서 해야죠. 뭐 ROA도 완전 높게만 하면은 상대 속덱한테 제초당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또 이제 점수가 추가된 게 하나가 뭐가 있냐면 레이 때문에. 어제 제가 월광 레이를 쓰다가 얘를 쓰니까 이 눈빛 깜빡하는 것조차 되게 이뻐 보여. 지금 이 귀걸이 보이십니까? 반짝반짝거리는 거. 얘 봐봐. 얘가 맛이 갔어요 지금. 그리고 어둠의 인도자래. 계속 인도자 제나를 제가 쓸 때 느낀 게 뭐냐면, 내가 얘 가지고 졌을 때는 그냥 보통 내 밴 픽 실수로 진 거야 다. 아니면은 이제 뭐 그냥 반각 저항 떠서 지던가. 그래서 정말 좋았고, 뭐 내가 실레나를 하는 게 아니라 아레나를 하시는 분들도 인도자 제나 하나쯤은 키워두시는 거 되게 추천드립니다. 그냥 상대방이 아레나에 이제 뭐 속도 빠른 애가 없어? 그런 거 그냥 얘 데려와가지고 이거 버프 없애고 반각 걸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제초도 할 수 있어요.